카니발 4세대 하이리무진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이고 22년 7월 주행거리는 16,000km 탄 차량입니다.
오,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고 현대캐피탈 장기 렌트로 차를 운행하셨던 고객님이 타셨는데 아마 서울에서 운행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렇게 내비게이션 초기화하다 보니까 우리 집 해서 이렇게 서울 주소가 있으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아마 서울에서 거주하셨던 분이 타셨던 것 같고 따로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아. 네.
그리고 프리미엄 팩 128만짜리 추가하면서 사이드 스텝이랑 1열 후석 냉온 컵 홀더, 그리고 LED door scuff 들어가고 스마트 커넥트 크렐 사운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요즘에는 신규 아파트 아니면은 주차 공간 굉장히 협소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스마트 원격 주차 하시는 게 생각보다 있으면 엄청 편하게 타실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차는 실내가 설명드릴 게 워낙 많아서 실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조금 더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동도 한번 켜볼까요?
네.
오, 실내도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일단은 시트 색상은 지금 보시는 이제 베이지 시트 색상을 제일 많이 선호하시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냉온 컵홀더, 그리고 스마트키 보시면은 원격 주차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여름철이다 보니까 에어컨 잘 지금 나오고 있고, 예, 기본적으로 드라이브와이즈 기능이 그냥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너무 시원하네요.
그리고 뭐 파워 슬라이딩도 앞쪽에서 다 컨트롤 가능하기 때문에 뭐 굳이 내가 내려서 아이들 승하차 문 열어줄 필요도 없고요.
네.
그리고 뒷좌석을 지금 카메라 보여주시면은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천장 층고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그냥 서서 뒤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의 층고가 나오고요.
네.
그리고 TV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셔도 가족들 지루하지 않게 다 타실 수 있고, 저 반대쪽 보시면은 뒷자리에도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다 탑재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공기청정기거든요.
네. 와, 공기청정기까지.
그래서 요즘에 워낙 이제 뭐 공기 안 좋고 이럴 때는 공기청정기까지 가동하셔서 실내는 되게 쾌적하게 타실 수 있고, 냉온 컵홀더가 뒷좌석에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따뜻하게 시원하게 음료 좀 유지해주는 기능 다 들어가 있고, 그래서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는 HUD는 추가가 안 되기 때문에 HUD 빼고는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뭐 대가족 만약에 사시는 분들은 뭐 3열까지 이용하시면은 장거리 이동하실 때 또 편하게 이동 다 가능하신 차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디코님 카니발 내부 보고 싶어요 하셨는데 지금 저희 보여드리고 있고요. 닐리리님 연예인 차죠 라고 남겨주셨는데 그쵸, 진짜 없는 거 찾는 게 쉬운 옵션인 카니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HUD 빼고는 다 있다, 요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9인승 가솔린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네, 지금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보여주는 좋은 컨디션 그대로 내부에서도 보여드렸고요. 출고가 대비 30% 정도 감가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도 생각하신다면 정말 좋은 매물이지 않나라는 생각 들고, 진짜 패밀리카의 정석답게 뒷좌석까지 꼼꼼하게 좋은 옵션들 다 들어가 있는 이 카니발의 장점을 다 누리실 수 있는 차량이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 이 조건에 이 컨디션의 차량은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또 패밀리카 찾으셨다면, 카니발 관심 있으셨다면 전화번호 아래 전화번호로 상담 문의 주시면 가장 먼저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형 카니발 보여드렸고요.